동대문역사문화공원역 민사소송 원고 준비서류. 민사소송을 제기할 때 필요한 원고 준비서류는 매우 중요합니다. 소송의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서는 준비서류의 정확성과 완전성이 필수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첫 번째로 준비해야 할 서류는 원고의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입니다. 예를 들어 주민등록등본이나 사업자등록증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송의 원인과 관련된 증거자료도 필수적입니다. 계약서, 영수증, 이메일, 문자 메시지 등 사건의 사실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모든 자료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외에도 소송의 구체적인 청구 내용, 청구 금액 등을 상세히 기재한 소장도 준비해야 합니다. 원고가 요구하는 구체적인 사항을 명확히 기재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법원은 사건의 핵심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고가 제출해야 하는 금액과 관련된 인지세나 송달료 등의 비용도 미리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법적 절차를 진행하기 전에 변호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준비 서류를 점검하고 추가로 필요한 서류나 보강할 자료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소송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필요한 지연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